안녕하세요. 벌써 10강째네요. 저번 시간에는 그 소설을 쓰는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소설을 쓰는 목적을 간단히 말하면은 미에 의한 낙원의 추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미에 의한 낙원의 추구다. 근데 이게 너무 개괄적이어서 우리한테 딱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이게 이제 저번 같이 이렇게 개괄적으로 말한 것은 주제로 말하면 이제 가주제죠. 가주제라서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한테 와닿는 게 없으니까 이제 참주제식으로 이거 목적을 갖다가 더 좀 풀어가지고 참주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넘어가기로 하죠. 그래서 발레리는 이렇게 얘기했죠. 예, 나는 약하니까 소설을 쓴다. 약하니까. 약하다는 건 인간은 누구나 약하지요. 그래서 생명에 대한 유한성, 또 자기 능력에 대한 한계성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누구나 약하지요. 그래서 나는 소설을 쓴다. 이렇게 얘기했지요. 물론 이제 다른 풀이도 좀 있겠지요. 그래도 우리나라 신소설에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이광수 씨, 그분은 뭐라는 거니? 나는 민족으로 해서 소설을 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민족으로 해서 소설을 쓴다. 근데 좀 여기에 좀, 뭐 각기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뭐 이렇게 판단이 틀릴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분의 그 변지를 생각한다면 좀 이상한 점이 있죠. 어쨌든 그분은 이렇게 얘기했죠. 나는 민족으로 해서 소설을 쓴다. 근데 이 말 저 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제 마음이 이렇게 제 가슴에 딱 와닿는 말은 그 이무영 씨의 소설 작법에서 나온 건데 거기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소설은 인류의 행복으로 해서 이바지해야 한다. 딱 못을 박았죠. 그래서 그분이 쓴 그 책의 일부분을 발췌하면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소설은 인류의 행복에 이바지하기 위한 것이 그 목적이거니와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의 절대조건으로 재미있을 것, 이것이 요구된다. 즉 소설의 목적은 인생을 유쾌하게 해줄 의무가 있는 것이다. 이 재미를 위해서 진리도 요구되는 것이며 인생을 정확하게 볼 줄 아는 눈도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소설은 진실한 재미를 인생에 주는데 그 중요한 임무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진실한 재미란 언제나 인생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못을 박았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든 어떤 목적으로든 이바지를 해야 된다.
그보다 더 이렇게 해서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소설은 인생의 행복을 위해 진실하고도 재미있어야 된다. 이게 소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재미라는 거죠. 재미. 재미라고 해가지고 관능적인 거 이런 재미는 좀 곤란하죠. 그래서 요새 뭐 그런 거 많이 나오죠. 뭐 좀 응? 야르꾸르한 거 하다고 그렇게 얘기들 하나요? 뭐 그런 소설도 많이 나오고 프로노성 뭐 이런 게 많았는데 꼭 이런 관능적인 재미가 있어야 되냐? 그런 재미가 아니라 이분이 얘기하는 건 미적 쾌락이죠. 미적 쾌락. 아름다움에 대한 추구. 미적 쾌락이지 결국으로 관능적인 그런 쾌락은 아니다. 재미는 아니다. 이걸 꼭 알고 넘어가셔야죠. 이야기 끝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하여튼 작품 중심에는 인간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인간. 인간이 있어야 되고 그 인간 정신을 갖다가 바탕으로 해가지고 인간 탐구가 틀림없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가운데는 인간이 있어야 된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성향, 경향을 따져보면은 첫째는 그 시대나 사회 변천과는 상관없는 보편적인 인간을 추구하는 경향을 먼저 볼 수가 있죠. 보편적인 인간. 그러니까 보편적인 인간에 대한 요런 것만 이렇게 자기 쓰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뭐 톨스토이의 그 안나 카레니나 같은 거, 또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 아주 굉장하지요. 그 우리나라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같은 것도 이런 류에서 가고, 우리나라는 황순원 선생님의 소나기 있죠. 소나기. 소나기를 읽고 소설을 쓰고 싶다고 소설 같은 분들도 몇 분 봤는데 저 자신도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이런 거는 이제 그 사회 어떤 그 상황이나 변천과정 이런 건 상관하지 않고 오로지 보편적인 인간성, 인간만 탐구하고 추구한 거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두 번째로는 역사나 사회 상황 속에 내일을 지향하는 인간의 그 어떤 행동인으로서의 인간 탐구, 행동인, 어떤 행동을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보편적인 인간을 추구하는 분도 있고, 어떤 경향은 행동인에 대한 어떤 사회에 대해서 거기에 반발하고 또 문제를 제시하고 이런 행동인을 쓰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두 가지 경향. 그거는 이제 각자가 그 취향에 따라 틀리고 또 가는 바 그 목적에 따라서 틀릴 테지만 어쨌든 크게 대별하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후자의 경우는 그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 같은 거요. 대단하죠. 그 헤밍웨이의 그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총 들고 소설 직접 나가서 싸우죠. 또 까뮈의 페스트 같은 거. 그 극한 상황에서 인간을 구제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행동인이죠. 그 우리나라 소설에는 최만식 선생의 그 태평천하 같은 거, 또 이청준 선생님의 근래에 보면 그 우리들의 천국 같은 거, 이런 건 어떤 사회 변화에 대한 그 행동인으로서의 어떤 경향, 행동인으로 탐구하는 그런 경향을 얘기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고, 여러분께서 꼭 여기서 제가 짚고 넘어갈 건, 작가는 소설을 창작해내는 물론 장인입니다. 어떤 걸 만들어내도, 예술품을 만들어내듯이 장인 정신을 갖되 동시에 철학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철학자가 되면서 그 다음에 미를 추구하는 동시에 역사의식을 꼭 갖고 가는 그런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장인 정신을 가짐의 동시에 철학자이고, 그리고 미를 추구함의 동시에 역사의식도 가져야 된다. 그런 바탕에 의해서 소설을 써야 된다. 이건 좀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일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번 강의에서 노란 손수건 제 일부 본문 1 하다가 말았죠. 도입 부분이죠. 그때 했던 건. 그 본문 2로 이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의 앞자리에는 몸에 잘 맞지 않는 허술한 옷차림의 한 사내가 돌부처처럼 묵묵히 앞쪽만 응시하고 앉아 있었다. 먼지로 더러워진 얼굴만으로는 나이가 어림되지 않았다. 그는 입술을 굳게 다물고 뒤에서 조잘거리는 그 남녀들이 무안해질 만큼 한사코 무거운 침묵을 지켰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른 사람들은 지금 들떠 있지요? 근데 허술한 옷차림의 그 사내는 돌부처처럼 그냥 앞만 응시하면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들 들떠서 떠들고 자기들끼리 얘기하다가 그쪽으로 호기심이 가겠죠? 아, 저 사람이 누구지? 이상한 사람이네. 그래가지고 독자들도 그쪽으로 먼저 호기심을 가지면서 그 사람한테 집중하게 되죠. 그걸로 인해서 사건의 실마리가 일단 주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본문 셋에 가서 밤이 깊어 버스는 워싱턴 교회의 어떤 음식점 앞에 멈추었다. 승객들은 다투어 버스에서 내려 허기진 배를 채웠다. 단 한 사람, 그 돌부처 같은 사내만이 그대로 눌러 앉아 있었다. 안 내려오죠. 젊은이들은 아무래도 심상치 않은 그의 거등에 점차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의 정책에 대한 호기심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들은 멋대로 그에 대한 여러 가지를 상상하기 시작했다. 배를 타던 선장일까? 아니면 아내와 싸우고 집에서 도망쳐 나온 사람? 아니면 고향으로 돌아가면 퇴역병사일까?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복잡해지죠. 복잡해지고 다들 들떠 있는데 이 돌부터 같은 이 사람, 침묵하는 이 사람 때문에 괜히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게 되고, 도대체 누굴까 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신경을 건드려가지고 갈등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그 심상치 않은 인간이 틀림없지요. 그래서 그걸 묻고 싶어도 섣불리 물었다가 본전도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다들 호기심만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본문 넷. 식사를 마친 승객들을 태우고 버스가 워싱턴을 떠날 때 일행 중에 용감한 여자가 그 남자의 옆자리에 가서 말을 걸었다. 그녀는 자기소개를 하고 나서 우리는 플로리다로 가는 길인데 처음 가는 길이거든요. 듣자니까 그렇게도 경치가 멋지다면서요? 하고 명랑하게 물었다. 그렇지요. 한참 만에 그가 가라앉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순간 그의 얼굴에 야릇한 우수의 그림자 같은 것이 어렸다. 잃어버렸던 옛 기억이라도 떠오른 것이었을까? 포도주 좀 드시겠어요? 자신감을 얻은 젊은 여자가 그에게 다시 말했다. 고맙소. 그는 엷은 미소를 지어 보이고 여자가 컵에 따라준 포도주를 한 모금 마셨다. 그리고는 다시 완강한 침묵 속으로 잠겨 들어갔다. 여자가 다시 일행 가운데로 돌아가자 그는 잠을 청하려는 듯 등을 뒤로 기대며 눈을 감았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녀는 자기 소개를 하고 나서 라고 그녀에 대해서는 그걸로 딱 끝났지요. 한 문단도 안 되지요. 그리고선 더 이상 왈가왈부 더 이상 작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고 그런 여자로 이 여자를 갖다가 표현한다고 그래요. 새로 등장했으니까. 그렇고 그런 여자로 표현한다면은 독자들은 괜히 시큰둥한 거, 그런 여자가 와서 묻기도 하는 거지. 이런 걸 왜 썼을까? 같이 시큰둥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요거와 반대되게 굉장히 유별나고 좀 매력적인 여자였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호기심을 갖고 그 남자가 누구일까 하고 모두 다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 여자가 매력적이고 아주 멋진 여자면은 이 호기심이 반감되죠. 그러니까 작가는 한마디로 딱 끝낸 거예요. 그렇고 딱 끝낸 거예요. 그 여자는 자기소개를 하고 나서 소개 내용을 알리지 않았죠. 왜? 굳이 필요치 않다니까. 그러면 이 여자는 이게 이제 1인칭 주관적 시점이라면 나는 하고 나오니까 간단하게 그 남자에 대해서 물어가지고 소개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건 3인칭 전지적 시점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 여자를 차용해서 도구로 말이 없는 호기심에 가는 이 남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주도록 만든 도구, 하나의 장치로서 역할을 맡긴 거지요. 그러니까 이 여자하고 대화함으로써 그 남자의 정보를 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여자가 미안하지만 별로 큰, 어떻게 보면 또 큰 역할을 하긴 하죠. 근데 매개체로서 단순히 장치로서 도구로서 여기에 차용돼 가지고 이 남자의 정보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쓸 때 그렇지 않지요? 여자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이 여자에 대해서 이제 모습이라든지 뭐 차림새 같은 걸 공연히 쓴다는 얘기죠. 공연히 쓰다 보면은 이건 그야말로 사족이 되는 거죠. 뱀이 다리가 돼가지고 필요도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작품을 갖다가 흐트러뜨리고 그리고 진행을 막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여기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은 간단하게 짤막하게 짚고 넘어가고 그 이상은 건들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초점이 맞고 거기에 그것을 향해서 어떤 주제를 향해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본문을 다 못했는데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본문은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